이리 와! 뭉치야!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뭉치예요.
어우.
당년 두 살, 혈기왕성한 청년이죠. 저는 일 초라도 가만히 있으면 발에 가시가 돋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저보고 사고뭉치래요.
사고뭉치군요.
너 임마 내가 못 잡을 줄 알았지?
아, 그래서 뭉치구나.
너 얘 혼나야 돼. 뭉치, 왜 이렇게 말 안 들어? 너 이참에 나가서 다른 애들 사는 거 한번 봐.
나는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줄 알았는데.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떨어진 임무. 대한민국 곳곳에 소문난 녀석들을 만나라. 저의 파란만장한 팔도 여행은 그렇게 시작되었답니다.
야, 이거 여행 떠나네요.
깜찍하네요.
도대체 어디로 가면 좋을까?
이야.
머리가 빙빙 돌던
아, 연기를 하네.
지도 위에 어떻게
예.
그때?
알고 올라가서 저렇게.
그래, 결심했어. 이 뭉치님의 첫
어머!
오, 진도로.
목적지는 바로 여기 진도.
진도.
집 떠난 지 칠 개월 만에 주인을 찾아 돌아왔다던 충견 백구의 고향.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야, 진짜 혼자 다니네요.
야, 야, 무슨 저 방랑객 같다,
충견을 만나려면 진도.
한글도 읽어요?
방랑객.
얼마나 대단한 친구를 만나게 될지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두근.
어머, 어머. 야, 진짜 똑똑하다. 오,
우와, 공기 좋고 바람 좋고 진도야 기다려라.
바람도 가르며.
뭉치가 간다. 그런데
내리세요. 여기서부터는 못 들어갑니다.
에?
아이, 네, 뭐라고요?
어? 왜요?
진도는 진돗개 아니면 못 들어갑니다.
아, <laughs>
아니, 진돗개가 아니면 안
에? 왜요?
야, 존심 상하네.
된다고요?
진돗개가 아니잖아요, 뭉치가.
정말 몰랐어요.
진짜 못 들어가요?
진도는 허가 없인 아무개나 들어갈 수 없는 곳이란 걸.
그런가 봐요. 어, 진짜래요, 진짜.
목적지를 코앞에 두고 발길을 돌려야 하는 상황.
와, 이거 존심 구겨졌네, 완전히. 첫 출연부터.
이대로 포기할 순 없죠. 이봐요, 피디 형님, 부탁 좀 합시다요. 저 대신 충견 좀 샅샅이 찾아봐야 돼.
아, 야, 연기 정말 잘한다.
어휴, 내키지는 않았지만 믿어보기로 했어요.
어?
가진 거라곤 배짱밖에 없는 제작진. 일단 무작정 물어봤대요. 이 동네에서 제일 유명한 충견이 누구야? 어메, 서울에서 왔어요. 꼬맹이 너냐? 어, 쥐들은 아무것도 몰라요.
아, 이 녀석도 진돗개예요? 귀가 다른데? 어릴 때는 귀가 처지는구나.
어르신들 도대체 충견은 어디 있는 거예요? 저기 보이는 수상한
저기가 어디야 도대체, 저기가.
이야.
아.
형체. 네가 그 유명한 충견?
서 있는 거예요?
오, 날렵하다.
똑똑한 머리에 날렵한 몸은 옵션.
오.
그것도 모자라 한 주인만 섬기는 대쪽 같은 충성심까지 지녔다는 녀석.
야, 이렇게 운동을 하니까 이렇게 날씬하고 날렵하구나.
우여곡절 끝에 만났습니다. 뭉치의 팔도 견문로 그 첫 주인공, 진도의 홍반장 민국이.
야, 이 위에 올라가서.
민국이.
민국이 네 살.
진, 네.
자, 보통 민국이가 있으면 대안이도 있기 마련인데.
사실 저는 이 녀석이 이렇게 유명한 스타인 줄은 몰랐어요.
위에 있는 개 이름은 민국이에요. 이름이 민국.
민국이는 매일 진도를 찾은 관광객들에게 진돗개의 우수한 능력을 소개하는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멋있네요. 아, 뭐 아주 그냥 가뿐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진돗개 국가대표라고 할 수 있죠.
여기가.
뭐가 그리 대단하냐고요? 못 믿겠으면 일단 한번 보시라니깐요. 자, 갑니다.
어.
잘생겼어요. 어이구!
하나 둘 하나 둘 두 발로 우뚝 서는 것도 모자라.
아하하! 아하! 아! 아! 예.
앞으로 전진! 내 평생 이런 개는 본 적이 없어요.
아주 뭐 깡총하게 뛰는 실력이 대단합니다. 예. 근데 저만 봤나요? 언뜻 보니까 수컷이네요.
봤어요. 나 뛰는 거 봤어요. 아, 이런 게요.
<laughs>
빵!
그리고 이어진 두 번째 필살기. 죽은 척하는 거냐고요?
야, 뭉치 못지않게 연기하는데요?
설마 그게 다겠어요.
아, 다쳤어요.
죽은 척보다 어렵다는 아픈 척.
그러면 절뚝거리죠?
이야,
아.
이런 걸 내면 연기라고 하는 거죠. 아이고 내 다리, 아이고 내 다리 내놔라.
저런 연기는 저도 못하는데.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 하루하루 팬클럽 회원수만 늘어간다나 어쩐다나.
아. 똑똑하네, 녀석.
이놈의 인기는 식을 줄을 몰라. 그런데 이 녀석 별명이 또 하나 있대요.
민국이 안녕.
어, 인기 많아요.
어우, 다 알아보시네요. 진도에서 명물이구나.
이름하여 진도의 홍반장.
민국아 어디가 있냐 민국이? 문 갖고 나.
예예 어르신 지금
부르면 오나 봐요.
야, 심부름도 하고요.
갑니다.
우유.
우유 갖고 왔는가. 아이고 이쁘네.
이쁜 짓을 하네요.
시원하게 들이키쇼.
이 개는 맘 먹고 와. 맨 저녁에 일어나면 똥 싸고 똥 치고 또 저녁에 가서 똥 치고.
아하. 아.
원래 개가
그, 아침
민국이 너는 짠하지?
그래요.
저녁으로 화장실 가야죠.
내를 봐야죠.
일로 나 그러면 일로 오고 절로 나 그러면 절로 가고 아주 어디를 갔다 오면은 제일 반기는 것이 저 진돗개예요.
어르신들 사랑 한 몸에 받는 이 녀석.
우와, 막걸리 갖고 온나.
막걸리도 가져와요?
말 떨어지기가 무섭게 이번에 막걸리 심부름까지.
어머.
진짜 신기하네요.
야, 너 진짜 못하는 게 뭐니?
아이고 이쁘다.
나 참 기가 막힐
저 물고 오다가 막걸리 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취하는 거죠.
뿐이에요.
그러니까요.
와 맛있다. 확실히 맛있다. 민국이가 갖고 오면 더 맛있다야 막걸리가.
뭘 더 맛있겠어요?
볼수록 놀라운 민국이의 능력, 그 뒤엔 남다른 사연이 있다는군요. 생후 사 개월 때 진돗개 사업소로 오게 됐다는 녀석. 당시 민국이는 몸이 아주 많이 아팠다고 해요. 그래서 마땅한 주인을 만나지 못하고 이곳에 머무르게 된 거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약하다 보니까.
처음엔 훈련이나 제대로 받을 수 있을까 걱정이 컸대요. 그러나
그렇지. 오이씨.
이게 웬일, 훈련을 할 때면 물 만난 물고기로 변신.
역시 교육이란 게 중요합니다.
그 실력이 날로 늘어 지금 이렇게 진돗개의 위상을 드높이는 명견이 됐다고 하네요.
어떤 훈련 과목이 있으면은 그 과목을 어, 좀 굉장히 빨리 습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 훈련을 시키기, 시키는 그 기간이 굉장히 짧았어요. 민국이 같은 경우는. 그리고 훈련할 때 보면은 어떠한 것을 요구를 했을 때는 바로 그 자세가 바로 나와, 나와주더라고요.
어, 똑똑하네. 어. 그러니까 민국이는 그쪽으로 이제 능력이 있는 개였, 개였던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남다른 떡잎이라도 제 스스로 클 수는 없는 법. 민국이 뒤엔 훌륭한 스승이 있었으니
민국이 핸드폰 가져와.
어렸을 적부터 지극정성으로 돌봐준 훈련사 아저씨의 말이라면 자다가도 귀가 쫑긋 눈이 번쩍 뜨이는 녀석.
야, 진짜 다 알아듣네, 이름을.
옳지. 핸드폰 가져왔어. 이제 가져와.
물건 이름을 어떻게 이렇게 외우죠?
훈련사 아저씨인 민국이에게 아빠 같은 존재랍니다.
딴 사람이 시킨 건데 더 시끄러워요, 이 전화벨 소리가.
그 사랑이 얼마나 끈끈한지 오직 아빠의 말에만 반응하는 민국이.
어, 근데도 안 갑니다. 예. 신기하네.
아저씨 전화는 셀프예요.
모든 사람의 말을 듣는 건 아니에요. 눈을 감아버리는데요. 아예 개무시하네, 개무시.
핸드폰 가져와. 아무나 되겠어요, 그게?
그러니까요.
그래, 내가 받을랜다.
<laughs>
직접 받으시지. <laughs>
아까운 전화 놓치셨네.
오메, 난 아빠밖에 모른단 게. 그날 오후 훈련을 기다리던 민국이에게 일생일대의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아이고, 대안인가요?
어, 가만 있어. 앉아.
아빠, 얘는 왜 데리고 오셨어요?
아, 사랑을 또 뺏길까 봐 걱정할 것 같아요.
난데없이 등장한 이 녀석은 민국이보다 두 살 어린 백호 한강이. 어쭈, 이 녀석 이거 제법인데?
옳지, 이리 와. 이리 와.
민국아, 너 긴장해야겠다.
오, 어유, 서로 경쟁심 느끼겠는데?
앉아. 너는
어째 자꾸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laughs> 아우, 답답해요.
앉아.
자기도 하고 싶은데.
너는 뭐해?
뭐 하는 거예요?
그러게 너 뭐하냐, 민국아.
아, 관심 받고 싶었어요, 지금.
예.
나가 진짜 자존심 상해서 도저히 못 참겠다.
아, 삐쳤다.
아니, 너 지금 가출하는 거야? 야, 민국아, 어디가?
아이고,
진짜 어디론가 홀로 갑니다.
몰라, 나 찾지 마. 삐뚤어질겨.
어, 어떡하죠, 민국이?
날은 저물어 가는데 아직 돌아오지 않은 녀석.
아이고.
민국이 어딨어?
어, 가출했어요.
어?
예. 어, 쟤도 성격 있네.
한강에 훈련시켜 이뻐해줬다고 이놈 삐졌구나. 삐졌어.
그러니까
어디 간 거야?
그거 좀 챙겨주시지, 그래. 예.
아이고.
<laughs> 얘 여기 있네, 여기
아이고.
바다
있어.
아, 진짜 쓸쓸해 보인다,
바라보면서.
야, 너 여기서 뭐하냐?
뒷모습이.
아빠가 변했어. 변했단 게.
혼자 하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제 묘기 쪽 위주로 하고, 뭐 한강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장애물 넘는다든지 이런 그 스포츠 dog로서 활용을 하려고 같이 혼합해서 한번 해보고 싶어서 지금 그 단계에 지금 있어요. 그러면은 훈련이 좀 더 멋이, 멋있을 수도 있고, 어, 얘네들한테 좀 더 체력적인 부담도 덜 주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음. 그렇죠. 혼자 다 하는 것보다는. 아이고, 왔다.
걱정하는 아빠 마음은 아는지 모르는지 한참이 지난 후에야 집으로 돌아온 민국이.
어, 물 바라보니까 좀 가라앉았어요?
좋은 데 있었어? 응? 어디 좋은 데 갔다 왔어? 응? 어디 갔어?
네, 석양 보고 왔어요, 석양.
민국아, 내가 가출 좀 해봐서 아는데 또 집 나가면 고생이다. 어디 민국이 속만 상했겠어요?
개고생이야.
마음 아픈 건 훈련사 아저씨도 마찬가지겠죠.
그 한강이 훈련시킨 것은 너 편하게 하려고 그런 거야. 응? 응? 알지? 응? 오늘 또 수고가 많았습니다. 옳지. 자, 고.
이렇게 예뻐해 주시니까.
옳지.
속썩여서 죄송하구만요. 아빠 마음 이제 다 알아요.
정말 잘생겼다. 그죠? 네.
다음 날
음.
이른 아침부터 불이 나게 민국이를 찾는 아저씨.
민국이 너는 오늘 일일 조교로 임명할게.
아, 모자 씌워주는 거예요?
해야 돼.
와, 어제 일로 풀이 죽은 민국이를 위한 깜짝 선물이군요.
아. 네? 예비군이네요.
와, 넌 몰라보겠다.
어. 아우, 포스가 나는데요?
그날 오후 열린 공연. 아빠의 선물 덕인지 아주 그냥 날아다니는 녀석.
참 가볍네, 몸이.
나가 바로 진도의 홍반장 민국이라고. 온매 기사로.
아.
민국아, 난 네가 정말 자랑스럽다.
저 어제 보셨던 분들 또 오셨네요?
저는 이번 여행에서 민국이를 보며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말이 통하지 않아도 사랑하는 마음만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는 거예요.
마음적으로는 항상 미안하고 고맙죠. 저는 이렇게 제가 못 해준 것 같아가지고 좀 미안한 마음도 많고, 있는 얘가 사는 동안은 제가 열심히 또 가르치고 더 좋은 민국이가 되도록 한번 열심히 한번 노력할게요. 저도.
아빠는 민국이를, 민국이는 아빠를, 앞으로도 둘은 서로의 곁을 지켜주겠죠? 아, 나도 우리 아빠가 보고 싶네요. 그나저나 다음엔 또 어떤 친구를 만나려나? 또 한번 떠나볼까요?